승환이의 상상 놀이터. 안녕하세요, 승환입니다. 오늘은 유치원에서 엄마랑 같이 키자니아에 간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제일 먼저 자동차 운전을 하고 싶어서 드라이빙 트랙에 갔는데 자동차 운전면허증이 없으면 할 수 없다고 해서 운전면허 시험장에 가서 운전면허증을 땄어요. 처음 치는 시험이다 보니 떨렸지만 합격해서 기분이 좋았어요. 제 운전 실력 어때요? 다음으로 한 체험은 국가대표훈련센터에서 양궁을 해봤어요. 높은 점수의 화살을 맞춰야 하는 것인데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그래도 재밌었어요. 다음으로는 택배 직업을 해봤어요. 택배 받는 사람이 있는 곳까지 길을 찾는 것이 어려웠지만 재밌었어요. 다음으로는 탐험훈련센터에서 등반을 해봤어요. 등반을 할 때는 안전을 위해서 여러 가지 장비를 입어야 해요. 그리고 꼭 준비 운동으로 몸을 풀어야 해요. 너무 하고 싶어서 했는데 해보니 팔에 힘이 많이 없어서 힘들었고 높이가 높아서 눈물이 조금 났어요. 그래도 여러 번 시도해서 초록색 버튼 높이까지 올라가는데 성공했어요. 저 잘했죠?
다음으로는 자동차 연구소에서 내가 가지고 싶은 자동차를 레고로 조립해서 만들어 봤어요. 저는 나무가 있는 이 층 자동차를 만들어 봤어요. 재밌었어요. 마지막으로 보트 조종 스쿨의 보트를 운전해 봤어요. 보트가 벽이랑 다리에 자꾸 부딪혀서 운전하기가 어려웠지만 재밌었어요. 선생님이 원래는 사람이 많아서 여러 가지 체험을 잘 못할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 다행히도 사람이 많이 없어서 여러 가지 체험을 많이 했어요. 다음에 또 가고 싶어요. 여러분도 키자니아에 가보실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